먼저 에르도스테인은 점액을 조절합니다. 기관지 점액 농도를 묽게 만들어 점액 이동 속도를 개선시켜서 가래 배출을 용이하게 해줍니다. 오늘도 건강을 나눕니다. 안녕하세요. 은약사입니다. 기온이 높아지면서 야외활동 계획하고 계신 분들 많을 텐데요. 이제 사계절 불청객이 된 미세먼지에 더해 오존 농도까지 짙어지면서 호흡기 건강에 더욱 주의가 필요합니다. 2023년 서울 기준 미세먼지 농도는 3, 4월에 가장 심각하고 오존 농도는 3월에서 8월까지 연평균을 웃도는데 그중에서도 5, 6월이 가장 심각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미세먼지나 초미세먼지 속에는 자연적으로 발생된 황산염, 질산염뿐만 아니라 화석연료로 인한 탄소물질, 수은, 납, 카드뮴 같은 중금속도 포함되어 있어서 세계보건기구는 1급 발암물질로 지정하기도 했죠. 공기질을 떨어뜨리는 또 하나의 원인은 바로 오존인데요. 오존은 지구상에 꼭 필요하지만 매연 등으로 공기 중에 발생해서 그 농도가 일정 기준을 넘어서면 건강에 악영향을 끼칠 수 있습니다. 특히 호흡기에 염증을 일으켜 기침, 가래를 유발하고 기관지 천식이나 만성기관지염 같은 증상으로 악화될 수도 있습니다. 공기질이 안 좋은 날은 목에 가래가 낀 것처럼 불편하고 기침도 나는데요. 바로 기관지 점액의 역할 때문입니다. 기관지 점액은 기관지 표면을 살짝 덮어 촉촉하게 유지하면서 물리적 자극으로부터 기관지를 보호해주고 점액 속 면역물질이 외부로부터 흡인되는 병적 요인들을 막아줍니다. 정상적인 기관지 점액은 95%의 수분과 5%의 항체, 단백 분해 효소와 같은 단백질, 지질, 무기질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보통 하루에 100ml 정도가 분비되고 무의식적으로 삼키기 때문에 평소에는 존재 자체를 잘 느끼지 못하는 편입니다. 하지만 공기 중에 미세먼지나 오존 같은 호흡기 자극 물질이 많아지고 감기, 기관지 염증, 알레르기 같은 다양한 원인이 호흡기를 자극하면 점액 분비량도 많아지고 점도도 높아져서 점액이 끈적하고 색깔 있는 가래로 변합니다. 이럴 때 목이 불편해지면서 기침도 나오는 거죠. 그렇다면 가래를 뱉지 않고 삼켜도 될까요? 가래 속 세균은 위액에 의해 사멸하기 때문에 삼켜도 건강에 큰 문제가 없습니다. 하지만 중금속, 염증 세포, 세균 등이 섞여 있을 수 있어서 삼키기보단 뱉어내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폐결핵 등의 질환이 있을 때 균이 섞인 가래를 삼키면 장질환이 유발될 위험도 있고 가래가 기관지에 고이면 세균이 번식해 폐렴 위험이 높아질 수도 있기 때문에 삼키는 것보다 배출이 더 안전합니다.
가래 때문에 목이 불편하고 기침이 날 때 기침약을 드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기침약 복용 전에 기침의 원인을 먼저 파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가래 때문에 기침이 나오는데 만약 기침약만으로 기침을 잠재웠다? 이 경우 가래가 배출되지 못하고 기관지에 쌓일 수 있어요. 이 과정이 지속되면 호흡기 증상이 악화되고 세균이 번식하면서 감염과 염증 발생 우려가 있습니다. 따라서 가래나 가래로 인해 기침이 심할 때는 안전한 거담제 성분으로 점액의 농도를 묽게 만든 후 가벼운 기침을 통해 몸 밖으로 내보내는 것이 2차 질환 예방에도 도움이 됩니다. 안전하면서도 효과적인 가래약 성분으로 에르도스테인을 꼽을 수 있는데요. 가래를 쉽게 배출하도록 도와주는 대표적인 거담제 성분입니다. 먼저 에르도스테인은 점액을 조절합니다. 기관지 점액 농도를 묽게 만들어 점액 이동 속도를 개선시켜서 가래 배출을 용이하게 해줍니다. 또한 구강 상피세포에 세균이 붙는 것을 억제해서 2차 감염을 예방하고 세균 증식 위험을 감소시키는 효과와 함께 항산화, 항염 효과가 있어서 감기나 염증 같은 가래의 근본 원인이 된 질환 치료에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위 불편감을 포함해 부작용이 거의 없고 장기간 치료에서도 부작용이 증가하지 않은 우수한 내약성과 안전성, 뛰어난 효과가 입증된 성분입니다. 코로나, 독감, 감기 같은 감염병이나 감염 후유증으로 가래와 가래로 인한 기침이 계속될 때, 대기 오염물질로 가래가 생겨서 목이 답답하거나 급만성 호흡기 질환, 감기 증상과 함께 기침 가래가 심할 때 복용하실 수 있고요. 약사님과 상담을 통해 감기약과 함께 복용하실 수도 있습니다. 최근 감기약처럼 약국에서 쉽게 구매할 수 있는 제품도 나와 있어서 가래와 기침으로 목이 불편한 분들은 약국에서 약사님과 상담 후 복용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단, 피가 섞인 객혈이 있거나 가래의 색과 냄새가 이상한 경우 등 특이사항이 있을 때는 꼭 병원에 방문하셔서 상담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에게 건강을 나누는 은약사였습니다.